아니 비가 좀 뿌렸었는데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어, 마침 이 문화회관 어, 이렇게 앞마당에 와 보니까 만장하셨네요. 정말 이십오 년 전통의 어, 성환 배축제답고 또 우리 성환 읍민들께서 얼마나 이 축제를 사랑하는지, 어, 그리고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어, 성환 청년회의소가 이 축제를 맡아서 얼마나 발전시켜 왔는지 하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어, 마음에, 어, 벅찬 느낌까지 갖게 됩니다. 이의창, 어, 성환 청년회의소, 어, 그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님들, 그리고, 어, 이 축제를 도와주신 박성규 배, 성환 배, 어, 조합 조합장님, 송태철, 어, 성환농협 조합장님을 비롯한, 어, 많은 분들, 또, 어, 정말 이십육 년 만에, 어, 성환 종축장 이전, 어, 시킬 정도로 집념을 가지고, 어, 이렇게 함께 노력해 주신 정재택, 어, 위원장님을 비롯한 성환 읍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야말로 정말 이런 축제를, 어, 주관하고 주-, 이, 주최할 수 있는, 그리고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권리와, 어, 그런 자격이 충분한 분들인 것 같아서, 어, 정말 진심으로 마음으로부터 축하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이렇게, 에, 많은 분들과 함께 갖는 축제가 유종의 미로 이렇게, 에, 오늘 납회까지 마지막, 어, 시간까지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이렇게, 예, 행복한 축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우선 먼저, 어, 이렇게 기원하겠습니다. 사실 이, 음, 성환 배 하면은, 어, 나주배와 함께 빅투, 어, 어, 배 주산지로 꼽혔는데 요즘에는 울산까지 합해서 빅쓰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 그렇지만 그 중에서 가장 훌륭한, 어, 배는 역시 성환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 기업 유치 관계로, 어, 지난, 어, 삼 박 오 일 동안, 어, 독일을 비롯해서 네덜란드 이쪽을 다녀왔는데요. 거기서도 우연한 기회지만 성환 배가, 어, 그 독일까지 수출이 된다 하는, 어, 얘기를 전해서 맛이 어떻더냐 하고 물어봤더니 정말 대박이라고 얘기를 하-, 해요. 그, 어, 말하자면, 음, 대개 크면은 별 볼 일이 없는데 이 배, 배 품종 중에서 서양배는 작게 한 주먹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도저히 한 주먹으로 안 돼서 두 주먹으로 이렇게 이 잡아야 되는 그런 성환 배인데도 맛은 정말 작은 에, 보다도 훨씬 더 수분이 풍부해서 수분도 풍부하고 비타민, 칼륨 이런 아주 그 성분도 뛰어나서 어, 맛과 그 비주얼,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모습, 과일의 모습이라든지 맛이라든지 영양분이라든지 어떤 한 가지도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아주 정말 괜찮은 과일이다 하는 평가를 듣고 괜히 저도 아주 으쓱했습니다. 이거는 천안 시민들이 자랑일 뿐만 아니라 직접 재배하신 성환 읍민들이 자부심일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박수 한번 좀 보내주세요. 예, 정말 자부심을 느껴야 돼요. 우리들이 대표 상품, 대표 농산품, 백 년을 내려온 이 과일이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그 자부심을 가져야 된다. 물론 과일이다 보니까, 자연 상품이다 보니까 냉해에도 취약해서 올 봄에 일부 농가가 피해도 있고, 또 화상병 때문에 가끔씩 그 농가별로 어 정말 피해 때문에 그 속으로 울음을 삼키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어 그 지난 백 년을 생각한다면 그 백 년 동안 고통받지 않던 그런 농사가 어디 있습니까? 농사 짓는 분들은 늘 어려움 속에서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늘의 성환배의 성과를 이루어내는 것으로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힘내시고 어, 우리 성환배에 대한 자부심만큼 성환 지역에 대한 자부심으로 여러분들 더욱 행복하시고 어, 정말 그 미래를 향해서 젊은이들에게도 그런 자부심을 교육을 시키고 그런, 예, 심리적으로 이 고향을 사랑하는 그런 천안 시민이 되기를 어, 기원드리면서 축하의 말씀에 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